오늘 말씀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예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지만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바벨론조차도 악하였고 더 심한 악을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그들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급변하는 정세 속에서 성도로서 어떻게 세상의 변화를 바라보고 또 믿음을 지켜나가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파괴자의 영을 일으켜서 바벨론을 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패역자, 패역한 바벨론을 치시기 위해서 다른 나라를 일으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심판의 모습을 이 절의 키질에 비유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시골이나 텔레비전에서 키질하는 모습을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를, 키 위에 곡물을 놓고 위로 이렇게 던지면서 키질을 하죠. 그럼 곡물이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러면 껍데기는 바람에 날아가고 알맹이는 그 키 위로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곡물의 알맹이와 껍데기를 나눌 수가, 쉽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람에 껍데기가 날려가듯이 바벨론 왕국을 날려버리겠다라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즉 바벨론을 황폐하고, 황폐하게 하고 또 자신들이 살던 땅에 더 이상 살지 못하도록 그렇게 심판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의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활 쏘는 자가 활을 당길 틈이 없이 또 갑옷을 입지 못하고 당할 정도로 아주 빠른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무참히 살해되어서 그들의 거리에 비참하게 버려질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악을 들어서 심판의 도구로도 사용하시고, 하지만 그 심판의 도구도 악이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악도 심판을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서 피할 수 있는 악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의 예로서 그 심판을 키질에 비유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키질을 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탈곡이라는 것을 먼저 해야 됩니다.
예, 탈곡은 이 곡물을 그 이빨 같은 이 탈곡기로 눌러서 어, 곡물의 껍질을 벗겨내는 과정을 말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키질을 해서 벗겨진 껍질에 알맹이하고 껍데기를 분리하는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성경에서 환난이란 단어를 원어로 보면 이 외적 환경에서 의한 환난을 얘기를 하는데 그 뜻이 누르다, 짜내다, 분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탈곡의 의미가 있어요. 환난이라는 것은 탈곡하듯이 외부에 대한 이 누르고 분쇄하고 압박하는 그런 환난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즉 환난이란 곡물을 탈곡하듯이 누르고 짜내고 분쇄하는 외적인 고통이나 압박, 억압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바빌론에 주어진다는 것은 먼저 바빌론의 환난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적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바벨론은 압박당하고 고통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 환난은 그런데 이 바벨론에 잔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주어지는 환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똑같은 환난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그 환난을 통해서 마지막에 곡물의 껍질이 까여졌고 그 다음에 키질을 통해서 껍데기 알맹이가 분리되죠. 바벨론은 그 껍데기처럼 날라져서 흩어져 가겠지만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은 심판 중에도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심판을 통해서 바벨론 왕국과 악들은 모두 멸망하게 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남는다라는 거예요. 바벨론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지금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환난의 때는 다가옵니다. 그 환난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환난이기 때문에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환난이 우리들에게 오더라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의지한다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 우리는 멸망하지 않고 살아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와 믿지 않는 자들의 큰 차이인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지 하나님만을 믿고 바라보면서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삼 장에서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환난 가운데서 기뻐합니다. 이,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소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는 구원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이지요. 계속해서 오 절에 이 소망은 우리를 낙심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인해서 그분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으로 인해서 그 주님의 사랑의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님 안에 있는 그 소망은 우리를 절대로 낙심시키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큰 확신으로 우리에게 그 소망이 다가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 지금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환난의 때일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앞으로 더 심한 환난이 우리들에게 다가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환난 후에 심판이 있더라도 우리는 바람에 날리는 껍데기 같이 흩어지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 품 안에 남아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그 소망을 가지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오 절에서 십 절 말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거역해 그들의 땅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을지어다. 바벨론 한가운데서 도망가라. 각자 자기의 목숨을 구하라. 바벨론의 죄악으로 인해 멸망당하지 않도록 가라. 지금은 여호와의 보복의 때다. 여호와가 그에게 복수할 것이다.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 안에 있던 금잔이었는데 그가 온 땅을 취하게 했다. 민족들이 거기에 담긴 포도주를 마셨다. 그러므로 민족들이 그 포도주를 마시고 미쳤다. 바벨론은 갑자기 쓰러져 파멸할 것이다. 그를 위해 울부짖으라. 그의 고통을 위해 향유를 준비하라. 혹시 그가 치유될지 모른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유하려고 했으나 그가 치유되지 않으니 그를 버리고 각자 자기 땅으로 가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의 심판이 하늘에까지 다다르고 창공에까지 올라갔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의를 드러내셨다. 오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시온에서 선포하자. 아멘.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이스라엘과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게 된 것은 이스라엘과 유다 역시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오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금잔을 사용하셔서 이 온 세계를 취하게 만드셨는데, 여기서 금잔이라는 것은 부유함 또 강함을 상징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세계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강하게 하시고 또 막대한 부를 쌓게 하셨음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온 세계로 취하게 한다는 것은 온 세계를 혼란에 빠뜨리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금잔인 바벨론이 여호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금잔인 바벨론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쥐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바벨론을 움켜쥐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벨론의 심판의 그 도구로 사용된 것이 하나님의 그 뜻에 의한 것이다. 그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냐? 바로 인간과 모든 세상의 주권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움직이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들이, 바벨론은 자신들이 금잔처럼 엄청나게 영예롭고 존귀하고 그런 대단한 위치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들은 교만할 수 없었고 또 교만해서도 안 되는 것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벨론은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고 하나님께 대항하면서 더 악을 행했고 또 교만했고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된 것입니다. 십 절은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한 팔 절 구 절에 이어서 바벨론 멸망으로 인해 회복된 선민들이 포로로 귀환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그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인 것입니다. 먼저 회복된 이스라엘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호와께서 우리 의를 드러내셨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의롭게 사는 행위적인 그런 의를 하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행위로 인한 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신 것, 용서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킨 의로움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의라는 것이 맞다라는 것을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 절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일, 이것이 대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께서 이루신 일이 바로 이 백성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의다라는 것을 이 십 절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으로부터 구원하시고 또 그들은 의롭다라고 성경을 보면 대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여호와의 의의 근거에서 자신들의 의를 믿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의, 그것을 믿는 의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믿음으로 더 나아가게 되고 궁극적인 승리를 이들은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구원의 구원 역시 우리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이루신 의로 인해서 우리는 의인이 된 것이죠. 그 사랑을 믿는 믿음을 가진 우리를 의롭다 칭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함을 입은 성도를 적대시하고 그들을 정죄하거나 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복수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궁극적으로 영원한 승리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악으로 차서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잘못을 할 때는 사랑하지 않으신다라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죠. 선한 일을 해도 잘못을 해도 변하지 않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인 것이죠. 물론 잘못을 무조건 덮어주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잘못을 했을 때 진정으로 회개하고 죄에서 벗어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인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희생된 것이죠. 저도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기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저의 죄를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 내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그렇게 귀한 희생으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다시 죽음으로 몰아넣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소할 수 있겠습니까? 의롭다고 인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생명도, 천사들이나 악마들도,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능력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를 꼭 붙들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과 갈라놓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의 끈을 여러분도 놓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 죄인으로 죄의 종노릇 하다가 멸망받아야 할 자들이었지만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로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무죄한 자로 여김을 받고 세상에 대해서도 의인이라 불리게 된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에게 복된 일, 또 영광스러운 역사를 가져다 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바벨론처럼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그 놀라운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십 절 말씀에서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라, 우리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시온에서 선포하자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교회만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면서 그 은혜에 보답하며 오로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의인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살을 갈고 방패를 들라. 여호와가 메대 왕들의 혼을 일으켰다. 바벨론에 대한 그의 목적은 바벨론을 멸망시키는 것이다. 바벨론 성벽에 길을 세우라. 경비를 강화하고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준비시키라. 바벨론에 사는 사람들을 향하시, 말씀하신 것을 여호와가 계획하고 이룰 것이다. 많은 물가에 살아서 재물이 많은 사람아, 네 끝이 왔고 네가 끊어질 때가 왔다. 만군의 여호와가 스스로를 두고 맹세한다. 내가 너를 메뚜기 떼처럼 그렇게 많은 사람들로 반드시 가득 채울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너를 대적해 함성으로 응답할 것이다. 아멘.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그 북방민족, 곧 메대 왕을 향한 바빌론 포위 명령, 어, 그것을 통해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때가 왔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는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짓밟고 파괴한 데에 대한 보복의 차원에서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특히 십삼 절을 보면 많은 물가에 살아서 재물이 많은 사람아, 네 끝이 왔고 네가 끊어질 때가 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많은 물가에 산다라고 한 것은 이 많은 도시가 유프라테스 강변 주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대하여 재물이 많은 사람이라고 한 것은 바벨론이 여러 그 속국들로부터 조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성 주위에 강물을 끌어들여서 큰 못을 만들었기 때문에 요새처럼 되었습니다. 그래서 적이 쉽게 공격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당시 그 역사를 기록한 학자에 의하면 마치 바벨론은 섬 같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요새와 같은 성, 많은 재물로 인해서 바벨론 사람들은 더욱 안심하고 방탕하고 교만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신처럼 떠받들고 자기들에게 풍족함을 준 이 재물과 또 안전할 거라고 믿었던 그들의 성곽들, 결국엔 메다의 공격으로 허무하게 모두 빼앗겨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한계가 분명히 있는 재물, 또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들, 세상에 속한 것, 이런 것을 자신들의 운명을 맡김으로 인해서 그 끝에 다다른 바빌론, 이 모습을 통해서 지금 현재를 사는 성도들 안에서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신들의 운명을 다른 것에 맡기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벨론이 자랑하는 요새와 많은 재물들이 어떻습니까? 인간에게 안전과 안주를 줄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그렇듯 한계가 있고 또 유통기한이 있는 식품들처럼 기간이 지나면 다 가치가 없어져 버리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또한 세상 속에서 안심하고 또 그러한 삶 속에서 여러분 안주하려 하지 않습니까? 저는 요즘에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 세상 어디에도 안전지대는 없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디를 가나 안심하고 살 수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주님과 함께 있는 곳, 주님이 나를 이끄시는 곳이 내가 안주할 수 있는 안전지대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대상, 우리가 믿고 소망을 가질 유일한 존재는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뿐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이 영원하시며 모든 주권자이시고 우리의 삶과 죽음 그리고 복과 화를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과거가 있고 또 지금의 현재가 있고 앞으로 있을 미래와 영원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믿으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의지하는 자들에게 참된 구원과 평안 그리고 영원한 축복의 내일을 보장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영원한 축복을 받으시는 귀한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